31세 솔로 고백, 박서진이 이상형을 밝히다. 친여동생 효정의 몰래 카메라 장난을 폭로. 가수의 개인적인 삶에 대한 최초 세부 정보 공개. 최고의 1분 시청률 5.2%, 인간 박서진의 매력이 대중을 사로잡다. 트로트 팬덤 답별의 무한한 사랑 속의 국민 가수로 자리매김한 박서진이 최근 KBS 살림하는 남자들 출연을 통해 무대 위에 카리스마를 벗고 지극히 인간적인 매력을 폭발시키고 있다. 특히 후배 가수 마리아와 여동생 효정씨가 노래 교실을 방문했던 장면은 별표 별표 최고 시청률 5.2% 별표 별표를 기록하며 전 국민이 그의 진솔한 모습에 숨죽이고 집중했음을 입증했다. 이번 방송은 박서진의 화려한 연예 활동 뒤에 숨겨진 개인적인 삶의 세부 정보들을 여과 없이 공개하며 시청자들에게 폭발적인 공감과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다. 31세 트로트 스타가 겪는 별표 별표 솔로의 딜레마 별표 별표와 친여동생의 치밀한 별표 별표 몰래 카메라 복수극 별표 별표를 집중 조명한다. 31년째 모태 솔로입니다. 마지막 남은 살림남의 고백. 살림남 출연진들이 하나둘씩 결혼 소식을 전하며 박서진은 이제 프로그램 내 유일한 별표 별표 솔로남 별표 별표으로 남게 되었다. 방송에서 그는 직접 별표 별표 제가 31년째 모태 솔로입니다. 별표 별표라고 솔직하게 고백하며 스타의 화려함과는 거리가 먼 복잡한 심경을 토로했다. 옆구리가 시린 듯한 묘한 외로움과 주변 사람들 속에 홀로 남겨진 듯한 별표 별표 멜랑콜리 별표 별표한 감정은 그의 노래에서 느껴지던 애절함과는 또 다른 지극히 현실적인 공감을 시청자들에게 안겼다. 그렇다면 이 매력적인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을 이상형은 과연 누구일까? 박서진은 방송에서 그 조건을 매우 구체적으로 밝혔다. 여동생과는 정반대인 스타일, 단호하게 선을 그었다. 날씬하고 똑똑한 사람, 얼굴은 고양이상, 금발은 절대 아니었으면 좋겠다. 특히 이 조건에 강한 방점을 찍었다. 이 마지막 조건인 금발 비선호 발언은 곧이어 벌어진 동생의 복수극의 결정적인 복선이 되었다. 친여동생 효정의 치밀한 복수극, 금발 미녀 몰래 카메라 폭로. 박서진의 평화로운 일상은 친여동생 효정씨가 기획한 복수는 영어 수업을 타고 작전으로 인해 산산조각 났다. 2년 전 오빠가 자신을 영어 선생님과 엮어 놀렸던 과거에 대한 복수를 위해 효정씨는 아주 스페셜한 게스트를 섭외했던 것이다. 박서진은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영어 과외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초인종 소리와 함께 문을 열자 눈앞에 나타난 선생님은 그의 이상형과 정반대인 별표 별표 아름다운 금발 미녀 별표 별표였다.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박서진은 수줍음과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을 보이며 금발은 절대 아니라던 자신의 이상형 발언을 무색하게 만들었다. 어색하지만 묘하게 설레는 분위기 속에서 수업이 진행되던 중 박서진은 특유의 날카로운 촉을 발동시킨다. 저기, 혹시 우리 어디서 뵌 적 없나요? 이 한마디의 긴장감이 최고조에 달했고 마침내 대반전이 공개되었다. 금발 미녀 선생님의 정체는 바로 미국 출신 트로트 가수 마리아였던 것.
효정 씨의 완벽한 몰래 카메라에 박서진은 그대로 얼굴이 굳어땡하고 얼어붙었고 시청자들은 그의 순진하고 당황한 모습에 폭소를 터뜨렸다. 장난을 넘어선 진심, 후배를 이끄는 든든한 멘토십 폭발. 재미있는 몰래 카메라는 여기서 끝이 났지만 이 사건을 계기로 박서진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났다. 마리아 씨의 정체를 확인한 후 박서진의 태도는 순식간에 180도 변했다. 수줍어하던 모태 솔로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따뜻하고 든든한 선배 멘토로 변신한 것이다. 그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마리아가 홀로 한국에 와서 가수의 꿈을 키우고 있다는 별표 별표 19세의 고독한 무명서사 별표 별표였다. 머나먼 고향을 떠나 혈혈단신으로 힘들게 무명 시절을 보냈던 자기 자신의 과거가 떠올랐기 때문이다. 그의 진심은 곧바로 행동으로 이어졌다. 박서진은 별표 별표 제가 무명 시절 노래교실이 유일한 무대였고 큰 힘이 되었습니다. 별표 별표라며 자신에게 힘이 되어준 그 소중한 공간으로 마리아를 직접 데려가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었다. 이는 단순히 방송 출연을 넘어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에게 용기를 주는 진정한 선배의 사랑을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활동 영역의 확장, 이제는 다재다능 방송인으로 자리매김. 살림남에서 보여준 박서진의 진솔하고 따뜻한 인간미는 그의 활동 영역을 음악 그 너머로 넓혀주는 발판이 되었다. 현재 그는 가수 진해성과 함께 푸드트럭 버라이어티 별표 별표 웰컴 투 찐이네 별표 별표의 MC로도 활약하며 친근한 매력과 숨겨왔던 예능감을 폭발시키고 있다. 박서진은 이제 더 이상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니다. 본업인 가수로서의 입지는 물론 예능까지 완벽하게 섭렵하며 다재다능한 방송인으로 확실하게 자리매김하고 있다. 31세 모태 솔로라는 솔직한 고백부터 여동생의 장난에 당황하는 순수함, 그리고 후배를 챙기는 멘토십까지. 인간 박서진의 매력이 폭발한 이번 방송은 그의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다. 그의 다음 발걸음이 또 어떤 새로운 매력과 감동을 선사할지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6. 박서진의 모태솔로 서사, 대중적 공감과 캐릭터 확장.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박서진이 고백한 31년째 모태솔로라는 사실은 단순한 개인사를 넘어 그의 대중적 캐릭터를 한층 더 입체적이고 공감 가는 영역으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요소가 되었다. 무대 위 장구의 신 카리스마와 상반되는 이 순진한 면모는 시청자들에게 폭발적인 호응을 얻으며 최고의 1분 시청률 5.2%를 기록하는 데 일조했다. 6.1 카리스마와 순진함의 극적 대비. 박서진의 모태솔로 고백은 그를 향한 대중의 인식을 완벽한 아티스트에서 친근한 옆집 동생으로 전환시키는 데 성공했다. 무대 위의 박서진, 화려한 의상, 장구 퍼포먼스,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수많은 답별님, 박서진 팬덤을 열광시키는 프로페셔널의 이미지. 예능 속의 박서진, 31세의 나이에도 연애 경험이 전혀 없고 여동생의 금발미녀, 마리아와 몰래카메라에 얼굴을 붉히며 당황하는 순진한 청년의 이미지. 이러한 극적인 대비는 시청자들에게 별표 별표 반전 매력 별표 별표로 다가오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극대화한다. 특히 완벽해 보이는 스타에게서 발견하는 인간적인 허점은 대중과의 심리적 거리를 좁히는 가장 효과적인 장치이다. 이 딜레마, 마지막 솔로남의 외로움은 시청자들의 공감을 자아내는 동시에 그가 앞으로 겪을 연애 에피소드에 대한 기대감과 궁금증을 폭발적으로 높인다. 6.2 이상형 금발 절대로 안됨과 마리아의 드라마. 박서진이 이상형으로 금발은 절대 아님을 강조한 직후 그의 눈앞에 금발 미녀인 마리아가 나타나는 설정은 제작진이 노린 완벽한 별표 별표 복수극의 하이라이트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예능적 성공 공식 별표 별표이었다. 예측 가능한 허점. 시청자들은 박서진의 모태솔로 서사를 통해 그가 이성 앞에서 매우 순진하고 서툴 것임을 예측하고 있었다. 여동생 효정씨의 치밀한 복수 작전은 바로 이 예측 가능한 허점을 정확히 공략했다. 반전 뒤의 진심. 그러나 이 복수극이 감동으로 이어진 것은 박서진이 당황스러움을 극복하고 마리아의 정체, 후배 트롯 가수를 알게 되자마자 멘토로 돌변한 진정한 면모 때문이었다. 금발이라는 외적인 조건보다 가수라는 내적인 공통점에 더 큰 의미를 부여하고 진심으로 후배를 챙기는 모습은 그의 성품을 여실히 드러냈다. 7. 박서진의 멘토십과 선한 영향력의 확장. 마리아를 향한 박서진의 멘토십은 단순한 방송 에피소드가 아니라 그가 무명 시절 겪었던 고난을 선한 영향력으로 전환하는 경험의 재생산 과정이었다. 7.1 노래교실, 고난의 상징이자 사랑의 공간. 박서진에게 노래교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곳이 아니었다. 무명 시절의 유일한 무대이자 힘든 시기를 버티게 해준 큰 힘이었다는 그의 고백은 이 공간이 그의 별표 별표 음악적 뿌리 별표 별표임을 보여준다. 경험의 가치 공유. 그가 후배 마리아에게 이 소중한 공간을 소개하고 무대에 설 기회를 준 것은 자신이 느꼈던 사랑받는 경험을 그대로 나누어 주고 싶었던 진심이다. 이는 트롯계 선후배 간의 따뜻한 정과 멘토링의 중요성을 시청자들에게 각인시켰다. 진정한 리더십, 자신의 가장 소중한 자원, 무명 시절의 추억이 담긴 공간을 나누어 줌으로써 박서진은 진정한 선배이자 멘토로서의 리더십을 발휘했다. 이는 그의 활동 영역을 가수를 넘어 존경받는 예술가로 확장시키는 기반이 된다. 7.2 활동 영역의 다각화, 방송인 박서진의 포지셔닝. 살림남에서 보여준 진솔하고 인간적인 매력은 웰컴 투 찐이네의 MC 활약으로 이어지며 박서진의 방송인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다. 예능 감각의 발견, 살림남의 복수극 몰래카메라를 통해 그의 순발력과 리액션, 그리고 상황을 즐기는 예능 감각이 대중에게 각인되었다. 푸드트럭 MC의 적합성. 진해성과 함께하는 푸드트럭 웰컴 투 찐이네는 노래 교실처럼 현장에서 대중과 직접 소통하는 콘셉트이다.
이는 박서진이 무명 시절부터 다져온 대중과의 친화력을 발휘하기에 최적화된 무대이며 노래뿐 아니라 다재다능한 방송인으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고 있다. 박서진의 최근 활동은 모태솔로의 순수함, 후배를 챙기는 따뜻한 선배미, 그리고 대중과 함께 호흡하는 현장형 방송인의 면모를 동시에 보여주며 그를 대한민국 엔터테인먼트계의 독보적인 위치로 이끌고 있다. 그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박서진의 진짜 남자 매력, 모태솔로의 고백과 멘토로서의 책임감, 그리고 K예능의 새 지평. 박서진이 살림하는 남자들, 살림남에서 보여준 모습은 단순한 예능 출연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31세 모태솔로의 솔직한 고백과 금발 미녀 몰래 카메라를 통한 반전 멘토링은 그의 인간적인 깊이와 매력을 폭발시키며 시청률 5.2%라는 최고의 1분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제 이 사건을 통해 드러난 박서진의 다층적인 매력과 그의 행보가 K예능 및 트로트계에 던지는 시사점을 심층적으로 분석합니다. 26. 31세 모태솔로의 고백, 완벽함 뒤의 인간적 딜레마. 박서진의 31년째 모태솔로 고백은 대중에게 큰 충격과 동시에 폭발적인 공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완벽한 무대 매너와 카리스마를 보여주는 톱스타의 이면에는 평범한 30대 남성이 겪는 별표 별표 외로움과 연애에 대한 딜레마 별표 별표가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대중과의 공감대 형성, 살림남 멤버들이 하나둘씩 결혼하며 홀로 남겨진 그의 모습은 주변의 변화 속에서 나만 홀로 남겨진 듯한 묘한 외로움을 느끼는 현대인들의 감정과 깊이 공명했습니다. 이는 박서진을 다 알 수 없는 스타가 아닌 별표 별표 옆집에서 볼 수 있는 친근한 동생 오빠 별표 별표로 포지셔닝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이상형 고백의 역설적 흥미, 날씬하고 똑똑하며 고양이상이지만 금발은 절대 안 된다는 구체적인 이상형 언급은 그의 솔직한 면모를 보여줌과 동시에 이후 마리아와의 만남에서 별표 별표 복선의 극적 효과 별표 별표를 극대화했습니다. 이 역설적인 상황은 시청자들에게 예측 불가능한 재미를 선사하며 시청률을 견인했습니다. 27. 금발 미녀 몰래 카메라의 반전, 복수극에서 멘토링 드라마로. 여동생 효정씨가 기획한 복수는 영어 수업을 타고 몰래 카메라는 단순한 웃음 유발을 넘어 박서진이라는 인물의 진정한 면모를 드러내는 극적인 장치였습니다. 예능감과 인간미의 교차. 처음 금발의 마리아 씨를 보고 당황하고 수줍어하는 박서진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웃음을 주었습니다. 이는 트롯 무대의 카리스마 뒤에 숨겨진 별표 별표 순수한 인간 박서진 별표 별표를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마리아 씨의 정체를 알아차린 후 별표 별표 수줍음을 바로 든든한 선배미 별표 별표로 전환한 지점은 이 프로그램의 백미였습니다.
진정한 멘토십의 폭발. 마리아 씨의 19세 홀로 한국 생활과 무명 가수의 꿈 이야기를 듣자마자 박서진은 자신의 힘들었던 과거를 투영하며 진정한 공감을 표했습니다. 무명 시절의 유일한 무대였던 노래교실을 후배에게 물려주고 무대에 설 기회를 만들어준 행동은 말뿐인 응원을 넘어 별표 별표 경험과 기회를 공유하는 리더십 별표 별표를 실천한 것입니다. 5.2% 최고의 1분의 의미. 박서진이 마리아 씨에게 노래교실 무대를 권유하는 이 장면이 별표 별표 최고 시청률 5.2% 별표 별표를 기록했다는 것은 시청자들이 단순한 웃음보다 별표 별표 진심이 담긴 나눔과 공감의 순간 별표 별표에 더 크게 감동하고 반응했음을 증명합니다. 이는 K예능이 나아가야 할 감동과 힐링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28 다재다능한 트로테이너 박서진, 활동 영역의 확장과 미래 전망. 살림남에서 보여준 진솔한 인간미와 웰컴 투 찐이네에서의 역동적인 도전은 박서진의 활동 영역을 별표 별표 가수를 넘어선 다재다능한 방송인 별표 별표로 확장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영역 확장. 박서진은 장구의 신이라는 강력한 아이덴티티를 기반으로 트로트의 정통성을 지키면서도 예능을 통해 자신의 인간적인 매력을 공개함으로써 별표 별표 친근한 국민 트롯스타 별표 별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는 트로트 장르가 전 세대를 아우르는 별표 별표 문화 콘텐츠 별표 별표로 자리 잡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푸드트럭 예능의 도전. 웰컴 투 찐이네에서의 푸드트럭 도전은 그의 별표 별표 노력파 이미지와 끈기 별표 별표를 다시 한번 보여줍니다. 노래뿐 아니라 장사, 요리 등 새로운 영역에 과감하게 도전하는 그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긍정적인 활력과 재미를 동시에 선사합니다. 선한 영향력의 지속 가능성, 후배를 챙기는 멘토링, 지역 사회와의 소통 등 그의 활동 전반에 깔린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는 그의 인기가 일시적인 현상이 아닌 지속 가능한 아티스트 브랜드로 구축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시청자들은 그의 노래뿐 아니라 그의 삶의 태도 자체에 공감하고 응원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더 이상 모태 솔로의 딜레마를 가진 한 남자가 아닙니다. 그는 자신의 솔직한 취약점을 드러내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후배를 이끄는 따뜻하고 든든한 멘토이자 트로트의 경계를 넘어 끊임없이 도전하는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입니다. 그의 다음 발걸음이 K예능과 트로트계에 어떤 긍정적인 혁신을 가져올지 기대됩니다. 제4부 인간 박서진의 발견이 열어준 새로운 활로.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무대 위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보여주던 박서진은 살림하는 남자들, 살림남 출연을 통해 대중에게 인간 박서진의 진솔하고 따뜻한 면모를 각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시청률 5.2%의 최고의 1분 기록은 그의 예능 출연이 단순한 외도가 아닌 아티스트로서의 스펙트럼을 넓히는 전략적 선택이었음을 증명합니다.
1. 31세 모태솔로의 고백, 공감형 캐릭터의 구축. 박서진이 살림남에서 유일한 솔로남으로 남아 느끼는 멜랑콜리한 심정을 솔직하게 고백한 것은 팬덤을 넘어 일반 시청자들에게도 강력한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완벽함 뒤에 친근함, 무대 위에서 완벽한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트롯스타가 사실은 31년간 연애 경험이 없는 모태솔로라는 반전은 그를 신비로운 영역에서 대중적인 영역으로 끌어내렸습니다. 이는 접근 불가능한 스타가 아닌 옆집의 친근한 청년 이미지를 구축하며 그의 인기를 무대 위 환호를 넘어 일상 속 애정으로 확장시키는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습니다. 예능 서사의 시작점, 모태솔로라는 설정은 이후 동생 효정씨가 기획한 복수는 영어 수업을 타고 몰래 카메라의 성공적인 서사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금발은 절대 사절이라고 못을 박았지만 금발의 미녀 마리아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의 인간적인 당황함은 시청자들에게 큰 웃음을 선사하며 박서진의 별표 별표 예능 캐릭터 별표 별표를 확실하게 정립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이 진정성 멘토십, 성공의 경험을 나누는 선배의 미덕. 마리아 씨의 정체를 확인한 후 박서진의 태도가 180도 변하여 따뜻한 선배 멘토로 변신한 순간은 살림남이 기록한 최고의 감동 포인트이자 시청률 5.2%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경험의 가치 공유. 박서진은 19세의 혈혈단신 한국으로 와 가수의 꿈을 키우는 마리아에게서 힘들었던 자신의 무명 시절을 보았습니다. 그는 자신이 가장 힘들 때 유일한 무대이자 힘이 되어 주었던 노래교실이라는 소중한 경험을 아무런 대가 없이 후배에게 물려주고자 했습니다. 이는 별표 별표 경험의 전수 별표 별표를 통한 선배의 책임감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사례로 시청자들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진정한 리더십의 발현, 단순한 금전적 지원이나 조언을 넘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라는 가장 실질적이고 근본적인 도움을 제공한 박서진의 행동은 그가 얼마나 진정성 있는 인품을 지녔는지 보여줍니다. 이러한 노블레스 오블리주적인 멘토십은 그의 이미지를 더욱 긍정적으로 만들었으며 트롯계 내에서도 건강한 선후배 문화를 이끄는 리더로 자리매김하게 했습니다. 3. 멀티 엔터테이너로의 확장, 박서진의 장기적인 비전. 살림남에서의 성공적인 캐릭터 구축과 멘토십 발현은 그가 웰컴 투 찐이네와 같은 푸드트럭 버라이어티 MC로 활동 영역을 넓히는 발판이 되었습니다. 본업과 예능의 시너지, 박서진은 이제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섰습니다. 웰컴 투 찐이네에서는 친근한 매력과 숨겨온 예능감을 바탕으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지역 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며 자신의 별표 별표 선한 영향력 별표 별표를 실질적인 행동으로 증명하고 있습니다. 이는 본업인 가수 활동의 진정성을 더욱 높이는 긍정적인 시너지를 창출합니다.
다재다능한 방송인으로서의 가치, 트롯이라는 확고한 본업을 유지하면서도 예능, 리얼리티, MC 등 다양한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박서진은 현재 엔터테인먼트 시장이 요구하는 멀티 엔터테이너로서의 가치를 충족하고 있습니다. 그의 이러한 확장성은 장구의 신 박서진이 단기적인 인기에 머무르지 않고 장기적으로 대중문화계의 중요한 축으로 자리 잡을 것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박서진의 살림남 출연은 단순히 시청률을 높인 에피소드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진솔한 모습과 소중한 경험을 나누며 대중과 깊이 연결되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무대 위 카리스마와 일상 속 친근함, 그리고 후배를 향한 따뜻한 진심까지 겸비한 인간 박서진의 발견은 앞으로 그의 모든 활동에 긍정적인 힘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